오른쪽에 있어 핸들이. 떨린다. 이게 지금 저 웰링턴에서 한 시간 정도 지금 왔는데 계속 딱 붙어가지고 신경을 엄청 쓰면서 운전하고 있어요. 깜빡이랑 그다음에 그 와이퍼 움직이는 것도 한국하고 반대로 돼 있어서 처음에는 이 깜빡이 왼쪽을 켜려고 하면 이거는 와이퍼가 움직이는 거예요. 아, 이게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아직 익숙치가 않아서 무핸들 그 운전하는 거는 익숙치가 않네요. 아무리 예전에 호주에서 해봤었는데 그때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통가리로 국립공원의 알파인 크로싱이라고 하는 그 코스를 걸으려고 좀 더 산 가까이 가고 있는데 샤워기로 뿌리는 것처럼 막 비가 오기도 하고 어떻게 될지 전혀 감이 안 잡혀요. 이제 웰링턴에서부터 여기까지 사백 킬로미터 왔으니까 일단은 한번 가보도록 하려고요. 날씨가 제발 개었으면 좋겠네요. 으이. 통가리로 국립공원 이쪽은 특히 뉴질랜드 중에서도 특히나 더 날씨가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스갯소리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는데 일 년에 이백 일가량이 비가 온다. 그래서 오히려 맑은 날씨를 만나는 게 어려울 정도다라고 이야기를 <laughs> 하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저희도 좀 흐린 날씨를 만나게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또 그 나름의 멋있는 모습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면서 향해봅니다.
다음 주까지도 날씨가 계속 안 좋아. 일주일 내내 날씨가 계속 비 온다고 돼 있어. 우리가, 우리가 이거를 <laughs> 선택할 수밖에 없었어.
진짜?
Harriel?
하나.
Oh. Hanua. Okay. Hang a park, hang, hang a right.
Yeah.
Take the next right and park, walk over here. There's your chariot over there, okay? And you look like you're prepped for the raid.
Okay, thank you.
Ka pai.
이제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거는 <laughs> 여러 차들이 도착해서 준비하고 있어요. 하지만 비는 좀 더 많이 오고 있습니다. 큰일 났어. 어떡해.
진짜 큰일 났다. 비가 너무 많아서 카메라 못 꺼내겠다. 알파인 크로싱 종료 지점에다가 차를 대놓고 셔틀을 타고 다시 출발 지점으로 갈 거예요.
망가테포포라는 곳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걸어서 지금 주차를 해놨고 출발을 하는 요 도착 지점 케테타하이 로드 여기까지 오는 게 오늘 여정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지금 보면은 아직도 화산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곳이어서 뭐 화산의 폭발이 있을 수도 있고 바람이라든지 그런 약간 extreme한 날씨 환경이 있다고 조심해야 된다고 써있긴 하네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날씨가 안 좋은 게 우리의 그게 아니야. 그냥 여기 통가리로 국립공원에 그냥 국룰 같은 거지. 그렇게 우리 스스로를 위안해보면서 셔틀 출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Go.
<laughs> 드디어 이제 셔틀을 타고 출발 지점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우리만 가는 게 아니야. <laughs> 되게 여러 명의 사람들이 같이 밴 셔틀을 이용을 해서 이동을 합니다. 다행이야. 나이도 써야 된대. <laughs>
이건 뭐야? 안전 관련돼서 정보 쓰는 거구나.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달려서 출발지로 도착했어요. 뭔가 오늘 되게 우리 고생할 것 같지 않아?
엄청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오고.
Very much.
Thank you.
비가 엄청 옵니다. 통가리로 국립공원 알파인 크로싱 시작점이었는데요. 날씨가 장난 아니네요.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지금 구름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비도 계속 내리고, 아, 오늘 하루가 좀 걱정이 되지만 <laughs> 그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와보고 싶었던 곳이라서 안 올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곳은 통가리로 알파인 크로싱입니다. 통가리로 알파인 크로싱은 뉴질랜드의 통가리로 국립공원에 위치하고 있는 trail이에요. 통가리로 국립공원은 뉴질랜드의 북섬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뉴질랜드 최초의 국립공원이자 전 세계적으로 여섯 번째로 만들어진 국립공원이라고 합니다. 통가리로 국립공원에는 루아페후, 라우루호에, 통가리로라는 세 개의 화산이 있는데요. 이는 지금도 열기를 내뿜으며 멋진 화산 지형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중 통가리로 산을 종주하는 코스가 오늘 우리가 떠날 통가리로 알파인 크로싱입니다.
통가리로 알파인 크로싱의 전체 길이는 십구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망가테포포 카 파크에서 시작해서 완만히 오르막을 오르다가 소다스프링 이후 본격적으로 가파른 경사가 시작돼요. 그리고 이 코스의 최고 지점인 레드 크레이터에 다다르게 됩니다. 이후 내리막이 시작되어지는데 이때 알파인 크로싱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에메랄드 레이크와 블루 레이크를 만날 수 있어요. 비교적 완만한 내리막을 쭉 따라 걷다 보면 이 코스의 끝 지점인 케테타히에 도착하게 됩니다. 론리플래닛에 따르면 뉴질랜드에서 가장 유명한 당일 하이킹 코스라고 해요. 저희도 뉴질랜드 하이킹 트립을 계획하면서부터 무척 기대했던 곳인데 어떤 멋진 풍경이 펼쳐질지 함께 떠나보시죠. 출발!
아직 십구 점 사 킬로미터나 남았네.
출발! 통가리로 국립공원의 알파인 크로싱은 약간 화산 산이다 보니까 화산 지형으로 된 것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laughs> 뉴질랜드 올 때 새 신발을 신고 왔거든요. 어, 새 신발이 뭔가 비 오는 날 화산 산에서 얼마나 더러워지게 될지 생각하니까 좀 슬퍼요.
오, 어떡해.
<laughs> 멋진 풍경이랑 맞바꾼다는 생각으로 올라가야지 뭐. <laughs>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반지의 제왕, 그 영화를 찍었던 그 여러 군데 중에 한 곳이래요.
오!
영화에서 보면은 반지를 던지는 그 화산에 그런 거를 촬영했던 곳도 이쪽 주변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뭔가 반지의 제왕에서 <laughs> 반지 원정대가 떠나는 길을 지금 우리가 걷고 있는 것 같아요. 구름 위에, 구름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뭔가 이 전 안경을 써서 그런지 계속 분무기로 앞에서 뿌리는 것 같고.
누군가가 계속 앞에서 미스트를 촥촥촥 뿌려주고 있는 느낌이에요. 피부의 보습에는 엄청 좋지 않을까.
화산송이, 화산송이.
<laughs>
<laughs>
이게 그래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화장실도 설치돼 있어요. 출발하는 지점에도 있고 여기서도 화장실 갈 수 있고, 앞으로 한 시간 더 뒤에 가면 화장실이 돼요. 한 시간 뒤에 있는 화장실을 가면 될 것 같아요. 제주도 거기 한라산 올라갈 때 보이는 병풍바위 아니면 약간 남벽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 <laughs> 약간 제주도가 자꾸 생각나는 거 보면은 한국 사람이긴 한국 사람인가 봐요.
이 킬로미터 넘게 왔는데 굉장히 길이 평평하게 이어졌었어요. 경사도가 좀 나타났고 계단이 나타났습니다. 그래도 우리나라에 있는 계단이랑 좀 다르게 이렇게 원만하게 계단이랑 흙길이 같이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긴 하네요. 이게 날씨 변수가 있긴 하지만 길 전체적인 상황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남녀노소 좀 편하게 접할 수 있는 도전해볼 만한 trail이긴 한 것 같아요. 되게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계속 미스트를 뿌려주네요, 하늘에서. <laughs> 물광 피부 되겠어. 정면으로 원래 멋있는 산이 보일 텐데 지금은 한 개도 보이지 않아요. 좀 중간에 평원 같은 지대로 올라왔는데 이 뻥뻥 된 다음에 그 산과 산 사이의 골짜기 평원 같은 곳인 것 같아요. 이렇게 통과하면서 마그마가 흘러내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뭔가 산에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 화산 지대를 거슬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좀 높은 산이 나타났길래 저거를 확 올라가나 걱정했는데 다행히 요 산을 옆으로 해서 이렇게 길게 길게 돌아서 올라가요. 거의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 거리의 trail이긴 하지만 경사를 최대한 완만하게 해놓으려고 노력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써있기로는 여기까지는 쉬운 구간이었다고 이제부터 어려워진대요. 다시 돌아갈까요?
아니요, 가야 돼.
갑시다.
전체적으로 완만한 경사로 올라가기는 하는데 레드 크레이터를 넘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제법 난이도는 있는 편이에요. 게다가 이십 킬로미터나 되는 하이킹 거리도 물론 그렇고요. 무엇보다 이곳은 날씨 변수가 워낙 큰 곳이라 사건 사고도 많기도 했다고 합니다.
비 오는 날 산에 가는 거는 어렵긴 한 것 같아요. 우리가 올라가도 아, 뭔가가 보이지 않기도 하고 젖은 상태에서 좀 쉬면은 체온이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비는 소강 상태고 안개 사이, 구름 사이에 저희가 있는 것 같지만 카메라도 다 <laughs> 계속 젖어가지고 렌즈 계속 닦아내고 에메랄드 레이크는 좀 보이면 좋겠어요. 그건 진짜 보고 싶은데. <laughs>
출발하는 데서부터 한 칠백 미터 정도 올라왔고요. 총 팔백 미터를 올라간다고 했었거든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이제 제일 높은 데까지 가고 거기서부터 다시 내리막이 시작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아쉽네요. 계속 비가 내리고 이렇게 구름 안을 계속 지나가고 이게 엄청 멋있는 view가 있을 것 같은데 볼 수 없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잘 가고 있습니다. 근데 안경이 계속 젖어가지고 <laughs> 지금 물속으로 이렇게 계속 다니는 느낌이에요. 잘 안 보이고 그러는데 그래도 가야죠 뭐.
여기는 위에 제법 올라왔는데 엄청 평평한 것 같아요.
음.
그치?
화산 활동이 일어나면서 고원을 형성한 것 같아요.
이게 확 솟았다가 이렇게 같이 깎아서 쫙 흘러내려서 그런가?
그럼
이렇게 보면은 산 위에 와 있다는 생각이 안 들고 바닷가를 걷고 있는 느낌이.
저 앞에 봐봐.
어, 그니까. 예. 또 한 번의 레인저가 나타났어요. 여기 써있기로는 또 한 번의 결정의 시간이래요. 지금 레드 크레이터 거의 다 왔는데 더 날씨가 만약에 안 좋아질 수도 있고 더 극한의 <laughs> 상황으로 가기 때문에 혹시 지금 필요한지 아니면 날씨가 더 안 좋아져서 내려가야 되는지 아니면 올라갈 건지 지금 <laughs> 결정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결정? 결정했나요?
네.
네, 올라가는 걸로 <laughs> 결정했죠? 가시죠.
원래 여기의 이름은 통가리로 크로싱이었는데 난이도에 대한 경각심을 주고자 이천칠 년 이름에 알파인이란 단어를 붙여서 통가리로 알파인 크로싱으로 이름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드디어 레드 크레이터에 도착했습니다. 짜잔! 한 개도 안 보여요. <laughs> 한 개도 안 보여. 큰일 났어. 에메랄드 레이크는 보였으면 좋겠는데. 하, 맙소사. 그래도 갑니다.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오늘 통가리로 내셔널파크 알파인 크로싱의 가장 높은 점 도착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도착한 것 같아요. 예.
통가리로 알파인 크로싱에서 가장 높은 점이 레드 크레이터라는 곳인데요. 이 밑에가 백두산 천지나 한라산 백록담처럼 크레이터가 있나봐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렇게 내려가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요.
원래는 이런 모습이 있나 봐요. <laughs> 엄청 푹푹 빠지는 그런 느낌의 산으로 내려가요. 비탈길로.
오, 날씨가 좋았으면 여기도 엄청 예뻤을 텐데.
<laughs> 그래도 호수가 보여요. 우! 날씨가 좋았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쉽기는 하지만 그 파란색 호수가 보여요. 이 호수 같은 경우에는 유황 성분이 많이 있는 그 화산에서 만들어진 곳이기 때문에 마실 수는 없다고 하고 수영하는 게 금지되어져 있다고 해요. 근데 엄청 파란색이어서 맑은 날 오면은 수영하고 싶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기는 하네요. <laughs> 안 보일까봐 엄청 그랬는데 엄청 구름에 있긴 하지만 보여요. 여기가 날씨가 좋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어.
내려올 때 한참 정말 비가 쏟아져가지고 거의 촬영을 못할 정도로 아, 정신없이 비를 맞으면서 내려왔는데 좀 많이 내려오기도 했고 날씨가 조금 개이는 듯한 느낌입니다. 내려오면서도 아쉬움을 감추지 못하고 여긴 또 다른 풍경이에요. 약간 올라올 때의 산이랑은 좀 다른 느낌의 숲들이 펼쳐진 곳이라서 되게 다양한 느낌의 자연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인 것 같기도 합니다.
저희가 차를 세워놓은 종점까지는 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근데 내려오니까 약간 날씨가 갰어요. 물론 저기 위에 산에는 아직도 구름이 잔뜩 껴있고 바람이 많이 불지만 내려오니까 좀 날씨가 개서 여기서 좀 옷을 좀 말리고 잠깐 쉬었다가 가려고 합니다. 아, 너무 힘들었어. 온몸이 다 젖어가지고. 그치? 이쪽 자생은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음.
너무 신기해요. 좀 정글 같다고 해야 되나? 그 반대편에서는 화산 같은 화산이어가지고 현무암질들이 막 지나왔는데 여기 오니까 완전 달라지네.
이제 여기 알파인 크로싱을 거의 마무리하는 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룩아웃을 지나자마자 이제 깊은 열대우림 숲으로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저쪽에 올라갔던 방향 쪽이랑 이쪽에 내려가는 방향 쪽에 서식하고 있는 식물의 종류가 확연하게 다른 것 같아요. 저쪽에는 뭔가 이렇게 초원지대, 고원지대, 화산산 이런 곳들을 지나고 오다가 이쪽으로 숲으로 들어오니까 열대우림으로 순간 뿅 이동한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시작과 끝 지점이 다른 부분이다 보니까 그러면 내가 더 편한 곳으로 향하면 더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대부분의 경우에 그 망가테 폭포에서 시작을 해서 카테타하이로 시-, 어, 끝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를 알 것 같기도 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길을 오르막 내리막 구성이 훨씬 더 이렇게 시작을 해서 진행을 하는 게 훨씬 좀 편한 느낌이기는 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여럿이서 다 많은 사람들의 일 같은 방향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좀 더 편하게 갈 수 있는 것도 조금 도움은 되는 것 같기는 해요.
저희 같이 출발점이랑 끝지점을 다르게 하시려고 하는 경우에는 셔틀 서비스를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출발 지점과 끝 지점을 연결시키는 그러한 곳도 있지만 아예 숙소부터 출발 지점까지, 도착 지점에서 다시 숙소까지 이렇게 연계해준 셔틀 서비스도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이용한 셔틀 가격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인당 사십오 달러 정도의 비용을 내가지고 미리 온라인 사이트에서 예약을 했고요. 온라인 사이트에서 예약을 하다 보니까 별도의 수수료는 붙습니다. 사람들한테 알려진 곳이다 보니까 아, 퍼밋을 미리 받아야 되지 않을까? 비용을 내야 되진 않을까? 그런 것들 굉장히 많이 궁금해했고 제가 찾아봤는데 너무나 신기한 거는 여기는 아직까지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코스이기는 해요. 현재로서는 별도의 퍼밋이라든지 그런 거를 신청하지 않고 바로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trail입니다. 네, 하지만 이게 이천이십삼 년을 기준으로 약간은 변동사항이 생길 수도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 한 이백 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요.
<gasps> 십구 점 사 킬로미터에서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어떠셨어요?
엄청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아, 날씨가, 날씨가 정말 안 도와줬던 것 같아요.
<laughs> 어, 맞아요. 진짜. 너무나 아쉽게 뉴질랜드 오기 전부터 계속 이것저것 자료 찾으면서 엄청 기대했던 곳이었는데 아쉽지만 그래도 또 그 나름의 재미가 있었겠죠?
<laughs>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많이 힘들기도 했었고, 위에서는 온몸이 다 젖어서 쉴 시간도 없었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서 힘들었는데, 그래도 일단은 통가리로 국립공원의 폭사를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래도 좋습니다. 제일 좋은 건 무사히 내려올 수 있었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어. 언젠간 다시 한번 올 수 있을 날이 있으면 좋겠네요. 날씨가 쨍할 때 정말 저 통가리로 국립공원 저 위에 있는 레드 크레이터도 보고, 그다음에 블루레이크 정말 에메랄드빛 색깔이 난대요.
저희도 보긴 했어요.
아쉽긴 하지만 다음번을 기약하면서 오늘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날씨가 좋지 않아서 여러모로 아쉬움이 남았던 통가리로 알파인 크로싱. 이 다음 뉴질랜드 하이킹 trip은 또 어디로 떠나게 될까요? 길 위에서 만나요. See you on the trail.